네, 탈로스의 법칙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랜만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들어오니까 제가 저기 전에 먹었던 별이 저장이 안 됐었나 봐요. 그 별부터 얼른 다시 먹을게요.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왜 저장이 안 돼? 저기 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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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 갈게요. 갑시다, 얼른. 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laughs> 나, 나 갈래, 나 갈래. 갈래, 갈래, 갈래. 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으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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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그래. 여기였어요. 여기. 맞죠? 사 차까지 내가 깼네. 다음 오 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랑 별 두 개가 있네요. 저거 큐브는 아직 그대로 있죠? 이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자. 여기는 왜 비가 오지? 어, 너 하지마. 기다려. 아니야, 해보자. 봅시다. 확장된 수명. 아직 모르겠어요. 닫아. 에이아이 시민권. 그래요. 이 게임 이 인공지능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에이아이가 인간 두뇌의 능력을 모두 지녔다면 시민으로 여겨야 할까요? 이거 참 애매하죠? 모르겠어요. 아니, 너 왜, 너 왜 네가 돼. 다음 아테나 팔. 몰라. 이거 뭐야. 무슨 말이야 이거. 종료. 됐어요. 아, 그 에이아이 만들고 나서 걱정을 해도 괜찮을 듯 싶긴 한데 <laughs> 어, 한 번쯤 생각해 볼 만 하긴 해요. 그 사람이 만든 거 아니에요. 만든 거. 일단 만든 거 아니에요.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걸 만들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인간 복제랑은 또 다른 개념이라 그게. 봅시다. 넌 뭐야?
I was in school when I first read about the Talos Principle.
탈로스의 법칙 읽었어? 이거 책이야 이거.
I think it disturbed me at the time, made me hyper aware of My body as a physical object, the material reality of the brain, ideas that made me uncomfortable at first, but I think in the long run, helped me understand how frail human beings are and how precious. It's not a comforting way of thinking about the world, but I'd rather face the truth than lie to myself.
다들 말을 애매하게 해요. <laughs> 어, 너무 애매하게 해요. 아, 이건 포탈이지. 보자, 이쪽부터 가봅시다. 퍼즐 얼른 풀어. 여기, 여기. 아, 여기 상자 나온다. 여기 상자가 나와요. 여기 밑에 적혀있네. 큐브가 필요하다고. 아, 없다고 하죠. 봅시다 한번. 얘는 열 수가 있어. 어, 아니, 여기 바로 있잖아, 여기. 뭐야? 뭐지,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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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지가 안 채워지네. <laughs> 아, 어, 어, 잠깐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잠깐 열렸을 때 들어가면 되잖아, 잽싸게. 지금, 지금, 지금! 안 되나봐요. 퍼즐을 못 풀게 해놨네요. 다시 갔다 옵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큐브 내놔. 오, 오. 됐다. 됐다. 얻었죠? 됐어. 갑시다, 다시. 초기화 됐나? 어. 얘를 쏴주고, 일단. 얘를 막으면 되겠죠? 이렇게. 다시. 얘 고장났어. 근데. 어, 불쌍해. 됐다. 잠깐 한번 둘러봐야지. 별은 여기 없지. 없어, 없어, 없어. 다음. 여기, 여기 뭐야? 여기도 똑같네. <clears throat> 흐름을 교차하면 안 되는 걸 알고 있지. 어, 교차를 하지 말라고 말을 해주네요. 저게 힌트였어. 어, 이 게임 스테이지 이름 자체가 힌트네요. 힌트. 빨강, 파랑, 파랑 여기, 빨강은 여기. 되게 쉬워요.
열어 얼른. 파랑 여기 놔. 이건 제가 데모 버전을 해봐서 이거 아, 알아요. 상자 위에 올릴 수가 있어. <laughs> 아니, 치킨을 벌써 다 드셨어요. 야, 치킨 한 마리를 얼마 한 십 분 만에 드신 것 같은데. <laughs> 이야, 여기 온 곳인가? 아, 여기도 별이 없어. 별이 없어, 별이. 아, 남겼어요. 음, 예전에는 치킨 한 마리 <laughs> 혼자서 한 마리 다 먹는 건 일도 아니었는데 언젠가부터 다 못 먹겠더라고요. 어, 한 마리가 뭐야? 몇 조각 먹으면 더 이상 안 들어가. <laughs> 더 이상 이 치킨을 내가 먹으면 몸이 안 좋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막 들어요. 못 먹겠어. 그래서 여기는, 아, 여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여기서 보이네. 저기 레이저가, 아, 이거 두 개 다 옮겨야 되네. 이거 두 개 한 번에 이거 못 집어? 아, 한꺼번에 못 집어 이거. 여기죠. 여기서 하면 돼. <laughs> 어, 치킨을 <laughs> 한 마리를 다 못 먹는다는 건, 아, 너 왜 그래? 선택, 선택. 살면서 치킨보다 더 고급진 음식을 여러 번 먹어보면 그렇게 된다고요. 아, 치킨보다 더 고급진 음식이라고 하면 양념치킨이 있죠. 아, 아시는구나. 됐어. 다 모았어요. 여기도 지금 별이 있을 만한 곳이 없어요. 아무리 둘러봐도 안 보여. 여기 끝. 아니, 근데요, 이 게임 아직 다섯 번째 스테이지라서 그런가요? 이 퍼즐이 좀 어렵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아군의 십자포화. 이야, 얘 두 마리랑 제 찌지기, 쟤는 멀쩡한 애네. 이렇게 있네요. 너 뭐야? 교란기야. 볼게요.
아니, 교란기 들고 저기 냅다 뛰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죠? 냅다 뛰어. 이렇게. <laughs> 이쪽으로. 아, 막혔네. <laughs> 아, 여기. 아, 막혔구나. 아, 뚫린 것처럼 보였는데. 이놈 근데 저 집 바닥 바로 밑에 바닥에는 못 쏠 거 아니에요. 아, 세대였네, 세대. 못 쏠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붓. 어.
Here, those who are worthy may seek the counsel of my blessed messengers.
어, 어, 뭐야 이거?
But their wisdom shall not be given easily, for your accomplishments must be your own.
어, 이거 뭐야? 조언 구하기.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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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자.
The counsel of my blessed messengers must be earned.
아하. <laughs> 이건 뭐야? 전령을 깨워야 돼. 야, 이거 뭔가 숨겨진 게 뭔가 있나 봐요. 지금 예전 스테이지에도 이거 한번 본 것 같긴 해요. 어, 전에 한번 봤어, 이거. 아, 저걸 다 봐야 되나? 귀찮은데. 저기 빨간색 스위치가 뭔가 요상하죠? 저 비상 정지 버튼인 것 같아. 갑시다. 아, 못 가. 저기까지 못 가네. 이거 교란기 한 대 딸랑 주고 문 열면, 아, 바로 보인단 말이에요, 저기. 저렇게. 아, 아, 이렇게. 아, 여기 됐네, 그럼. 여기 갈 수 있네요. 아니야, 아직 못 가. 그러면 얘를 집어와야 되는데. 저놈 멀 것 같아. 얘 집어옵시다, 이렇게. 어, 됐어. 됐어, 됐어. 너도 터져. 터져, 터져. 됐네요. 끝났어. 다음 너. 얘는 비상정지 버튼 맞겠죠? 치워봐. 아니에요. 어, 아니야, 아니야. 저놈 정지하지 않아. 이거 뭐야, 이거. 스위치 뭐야? 봅시다. 여기 별이 있나? 여기 있네. 뭐야, 이 별은 그냥 준단 말이야, 이걸? 어, 이상해요. 스위치는 그냥 문 여는 스위치네. 어.
네, 이번 스테이지에 별 두 개 그려져 있었어요. 다 됐죠? 깼어. 갑시다. 아, 별은 왜 여기선 이렇게 쉽게 주지? 다 먹었어요. 다음 여기. 이거 마지막이죠? 별 여기 있겠네. 상자 두 개로 할 수 있는 것. 상자 두 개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지. 여기 하나 있지? 그래. 하나 들고요. 여기, 아, 이렇게 올라설 수도 있네. 아하. 아, 여기 왔다 갔다 해야 되나? 설마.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이놈들 보소. <laughs> 얘들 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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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이거, 이것들 다 뭐야? 창조자가 만들어낸 강력한 장비다. 육면체가 뭐야? 큐브야. 뭔 말이야? 가장자리가 비스듬해지면 십면체로 만들 수 있지. 초다면체가 되지. 아, 이상한 걸 적어뒀어요. 너 요, 여기 뒤에 뭐 있어? 없어. 음, 얘 못 가져가? 아, 못 가져가. 재빠르게. <laughs> 아, 이거 하나만 가지고 이거, 이거 들고 어디 가라고 지금. 어어어어. 이놈을 이렇게 이러면 지나갈 수는 있어요. 이렇게 보자. 여기 하나가 더 있어야 돼. 여기 밟고 올라가야 돼요. 아, 어, 미안해, 미안해. 가져와. 이러면 이렇게 한다고? 에이, 에이, 설마 이거라고? 퍼즐 한 조각 다 모았어요. B 다 모았네. 아, 탑에 있는 거죠, 저 B는. 창조자가 완벽하고 너 됐어. 여기 별 있네. 야, 별 있어요, 여기. 여기도 있다. 나는 왜 창조자가, 아우, 읽기 싫어.
하지만 여기엔 내가 알지 못하는 목적이 있다고 믿고 있어. 음, 난 알겠는데. <laughs> 어, 이거 왜, 왜 이런 걸 넣어뒀냐면요. 플레이 타임 길게 하려고. 어, 확실해요. 이거 올라갑시다. 잠깐, 잠깐, 잠깐. 아니, 담벼락에 서야지. 아니, 있어봐. 잠깐 있어봐. 어? 별이 저기 있단 말이에요. 나 이제 못 돌아가잖아. 잠깐 있어봐. 별을 어디서 먹어야 돼, 이러면. 음, 우선 갑시다. 음, 별은 나중에 한꺼번에 먹자고요. 다 풀고 나중에 찾읍시다.